아우, 야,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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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진짜. 여기 인천에 오시면요, 요 신포동에 탄트라 술집이 있습니다. 탄트라. 탄트라. 여기 아주 감성 술집입니다. 이게 옛날 이거 일제시대 때 건물인데요. 안에가 고도 높고 이 석가래 이런 게 다 노출돼 있어 멋있어요. 뭐 그건 그렇고, 참 이게 도대체 제가 뭐 몇 번 이렇게 영상을 찍지만 신이 포기한 동네인지 이게 신포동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여보세요. 사람이 이게 무슨 영화 세트장도 아니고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야, 진짜 뭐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나요? <laughs> 뭐 저야 뭐 딴 데 있지만은 주말에만 반짝이지 뭐 이게 차이나타운 때문에. 하여튼간 이 좀 암울한 소식을 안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해도 너무 암울하네요. 이 지역 자체가. 그냥 뭐 아무도 없어요. 여보세요. 예. 이게 지금 뭐 옛날 일제시대 때 이런 거리인데 저렇게 멋있게 이거 저 리모델도 저렇게 해주시고 신포목살, 백령면옥 이게 일본 거리처럼 이렇게 해놓은 데인데 여기가 다 옛날에 일본인들 뭐 이렇게 쇼핑타운, 쇼핑의 거리였죠. 뭐 이쪽에. 그 전에 제가 논산에 어디 뭐 거기 논산 쪽에 어디 갔었는데요. 거기하고 하여튼간 이 인천하고 군산 뭐 이런 데는 물이 끼고 바다를 끼거나 큰 강을 끼거나 이러면 강경포구나, 강경포구 옛날에. 예, 거기하고 여기 이렇게 보면 일본 사람들이 그런 이 강이나 바다 이 포구 있는 데를 좋아해요. 물건 빼나가고 이런 데가 좋으니까. 뭐 그거야 뭐 프랑스 애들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지만, 진짜 이 경기가 이게 2, 3년 짧으면 2, 3년 길면 뭐 그 이상 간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거리는 갈수록 이렇게 이 중구청에서 좀 많이 신경을 써요. 이 옛날 건물을 저렇게 리모델도 해주고 이 집주인하고 협의해 갖고 리모델도 해주고 이러는데, 야, 저 보세요. 건물들이 이쁘잖아요. 옛날 일제시대 때 건물들이지 다. 여기로 올라가면 이제 자유공원이 나오죠.
아유, 제가 인천에 이렇게 오랜만에 오면은 어머니를 이제 뵙고 이제 어머니한테 이제 과일도 사다 드리고 제가 이제 그래서 이렇게 인천도 오고 하는데요. 옛날 같으면 진짜 술 엄청 먹고 내려갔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작으로 꾸며놓은 요 캠핑카를 타고 이렇게 오는데, 이 술을 먹고 이제 잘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차에서 이렇게 잡니다. 잠을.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 집에서 잤는지 어디서 잤는지 일어나면 헷갈려요. 어쨌든 뭐 이 지역 경제가 이렇게 너무 다운이 돼갖고 지금 투자들 하고, 제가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자재나 이런 걸 판매를 하는데 매기가 없어요. 너무 없어요. 지금 뭐 바람만 불고 있습니다. 바람만. 이제 또 이동해서 우리 저기 만석동에 또순이 누님 좀 또 만나뵈러 가야죠. 자, 조! 수!